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이입니다. 오늘은 5G 종목들 좀 늦은 시간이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케이엠더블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케이엠더블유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거래량 증가한 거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당일 수급 기관 쪽에서 계속 사고 있어요. 그러니까 좋고 좋고 얘도 다 좋아요. 그러니까 이쪽 기관 쪽에서만 매도세가 안 나온다면, 그러니까 이쪽에서 매도세가 나왔는데 개인이 받는 게 아니라 외국인이 받으면 상관이 없다. 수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러니까 수급 현재 상태는 좋다, 이쁘다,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이제 일봉으로 가서 보시게 되면 요 추세대 이제 상단이 이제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목표치는 더 위에 있다. 현재 상태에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그럼 추세는 상단에 왔고, 현재 이제 제가 잡는 목표치는 요 정도예요. 91,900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짧은 마디가 하나 또 생겼어요. 짧은 마디가. 그러면 요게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이 하나 있고요. 여기서 여기까지 당겨야 되겠네요. 이렇게 올라가는 이제 조그만 마디 다 빼고 30분 봉 가서 이제 조그만 마디 잡아들면 되니까. 그러니까 이쪽 마디로 따졌을 때도 얘는 95,600원 정도 가네요. 그러니까 91,000원에서 95,600원 정도 위로 이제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30분 봉상으로 이거 다 지워버리고 다시 그냥 쓰겠습니다. 30분 봉상으로 텍스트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케이엠더블유 쓰고요. 요거를 이제 차트를 조금 이제 작게 보면 그냥 요렇게 그러면 이 추세선이거든요. 이렇게 이 추세선만 이탈 안 하면 얘는 이 각도로 가겠다는 소리겠죠. 지금 이 일봉상이 큰 거 말고 이 각도로 그냥 가겠다는 소리예요. 이 각도로 쭉쭉쭉. 그리고 이제 현재 상태에서 위로 올라가게 되면 30분 봉상 위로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잡는 N자형이 하나 생길 거고요. 이렇게 잡는 N자형이 하나 생겨요. 근데 요 N자형보다는 요 N자형으로 잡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저점을 이쪽을 잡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목표치가 하나 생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봤을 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하나 생기거든요. 얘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건 30분 봉상하고 일봉하고 좀 당긴 위치가 좀 틀리긴 해요. 그러니까 얘는 봤을 때 92,400원, 그 다음에 이쪽에서 봤을 때 88,200원 나오네요. 88,200원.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30분 봉상으로는. 그리고 이제 눌림목 자리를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일단 앞에 있는 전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면 이 전고점 자리가 원래 눌림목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표시를 해서 보여드리면 요 구간이 눌림목 자리, 그 다음에 2차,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눌림목 자리가 돼요. 요 정도가. 그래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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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손절, 이런 식으로 가야 되거든요. 눌림목 자리는. 그럼 만약에 이 종목을 이렇게 전고점을 넘어갔을 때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수, 여기서 매수 안 된 거니까 여기 매수 안 됐고, 그 다음에 요 두 군데에서 매수가 됐으면 평균 가격이 요 정도 정도 가격이 되는 거잖아요. 8만 한 1,000원 정도 되겠네요. 현재 수익 구간이 있을 거고, 일반적으로 차트 전고점 돌파 눌림목 매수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위로 가면 저 정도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번에 이렇게 추세선 근데 요렇게 근데 요 세 번째 인 게 하나, 둘, 세 번째 자리잖아요. 이번에 만약에 내려오게 된다, 올려주고 내려오게 된다면 네 번째 자리는 이탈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이탈을 하게 된다면 이쪽 추세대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근데 현재 상태로 뭐 5G 주파수라던가 뭐 이런 것 때문에 일단 좋은 상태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는 아무래도 요 라인에 이탈하면 안 되겠죠. 이 정도 라인을, 요 정도 라인 이탈하면 안 좋습니다. 81,600원, 700원, 81,700원 이쪽 라인을 이탈하면 별로 좋지 않다라는 거. 그러니까 61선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라 그냥 21선 정도에서 rebounding 나오고 이러면서 쭉쭉쭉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케이엠더블유는 목표치 요 정도 잡아드릴게요. 케이엠더블유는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요. 그 다음 종목으로 RFHIC 수급 한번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거래량 증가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양매수 들어오면서 당일 수급도 괜찮아요. 그리고 누적 수급도 괜찮고. 그럼 결론적으로 위로 가겠다는 소리잖아요. 수급상으로 봤을 때는 위로 가겠다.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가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일봉상으로 얘는 요런 추세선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 추세선. 여기 하단은 좀 닿지는 않았는데, 그 현재 상태에서 얘를 N자형으로 잡으면 일단 제일 먼저 잡을 수 있는 게 조그만 N자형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렇게 올라가서 눌렸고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 그래서 여기서부터 올라가는 N자형. 이렇게 목표치 이렇게 두 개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자형을 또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그다음에 이제 크게 간다 그러면 이런 N자형으로 간다. 이렇게 목표치 계속 나오는 거야, 계속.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목표치를 일단 잡아보면 요렇게 올라간 거잖아요. 요렇게 올라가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제 요렇게 전고점을 넘어가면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목표치가요. 42,500원대에 하나 목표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가는 목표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가는 목표치가 또 있어요. 이렇게. 이거는 제가 차트를 좀 작게 봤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크게 보면 이렇게 지금 계속 조그맣게 잘라가는 이유는 여러분들한테 그냥 목표치 잡는 거 가르쳐 드리는 거거든요. 이거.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차트를 이렇게 적게 놓고 보면, 물론 요 구간대, 여기가 이제 이쪽 전고점을 넘어가 버리게 된다면 <clears throat> 여기 보시면 요 전고점에 이제 걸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 전고점이 또 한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고점은 저항대라는 거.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 얘를 추세선을 이렇게 거버리면, 요 라인이 제일 넘어가기 힘들지 않을까. 요 마주보는 요 전고점 자리 있잖아요. 요 라인을 넘어갈 때는 거래량 필이 더 서야 된다. 지금보다 더 서야 넘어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30분 봉으로 넘어가서 이제 단기적 목표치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30분 봉으로 다 지울게요. 텍스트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만 쓰고, 요거는 이제 차트를 조금 줄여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줄여서 보세요. 요 된고점 라인, 그러니까 일봉상의 요 라인부터 이제 본 거예요. 이쪽부터 본 거니까. 그럼 현재 상태에서 <clears throat> 이 조그맣게 추세선을 요렇게 하나 거버리면, 이제 넘어갔다 눌렸다 넘어갔다 다시 눌렸다 다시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넘어가겠다 의지가 강한 거거든요. 강한 거예요. 그럼 현재 상태에서 이제 기본 N자형을 얘 잡아버린다면 30분 봉상으로 그냥 이렇게 올라간 게 여기서 올라갔다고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크게 간다 그러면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 이렇게. 그럼 얘는 목표치가 어떻게 나오냐면 42,300원, 그 다음에 44,700원 정도가 나와요. 44,700원. 그러니까 요 조그만 N자형만 여기서 이렇게 당기고 이쪽에서 이렇게 당긴 N자형만 잡은 거예요. 이 30분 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로 간다면, 그리고 이제 크게 간다면 여기 일봉상으로 48,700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그럼 얘도 이제 똑같잖아요. 추세대를 그리면 이렇게 복사를 해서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여기 이런 식으로 올리시면 됩니다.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밑으로 내려오게 된다면 지금 이평선을 약간 RFHIC <clears throat> 같은 경우는 꼬여 있어요. 꼬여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급하게 치고 가지 않는 한 얘는 옆으로 긴다는 소리예요. 꼬여있기 때문에 올라와야 되니까 얘가 21선하고 61선하고 지금 기어 올라와서 골든 크로스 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바로 치고 가는 게 좋습니다. 바로 치고 가고 그 다음에 끌어올리고 끌어올리면서 이제 이 목표치를 주고 눌렸을 때 뭐 5일선이나 21선 이렇게 골든 크로스가 나면서 확장되면서 121선이 아마 이렇게 수평으로 살짝 옆으로 위로 올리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매매를 하시면 돼요. 그렇지 않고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월요일날 밑으로 빠지게 된다면 아마 옆으로 길 가능성이 많아요. 그러면 이 양봉에 저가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고기 손절 잡고 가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크게 손절 잡으 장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이 양봉의 저가를 손절 잡고 가시는 겁니다. 그런 관점으로 이 RFHIC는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상태에서는 뭐 그렇게 <clears throat> 한번 치고 올라가려고 하기 때문에 거래량만 증가해 준다면 <clears throat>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한 44,000원에서 45,000원까지는 한번 rebounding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자리가 아닐까. 이렇게 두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할버지가 가는 종목 두 종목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